다음 순서는 실천하는 가톨릭 영성 시간입니다. 이 시간 가톨릭 안의 영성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실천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해 조민현 요셉 신부와 김선미 아가다 수녀께서 함께 풀어주시겠습니다.
가톨릭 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실천하는 가톨릭 영성 시간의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
김선미 아가다 수녀입니다.
오늘은 실천하는 가톨릭 영성 열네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성체 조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성체 성사를 제정한 최후의 만찬, 즉 성목요일에 행해지는 성체 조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성목요일에는 장엄한 전례와 행렬뿐만이 아니라 영성체 후 기도가 끝날 무렵에 감실에서 성체를 모시고 행렬해서 다른 장소에 설치해둔 주님 수난 감실의 성체를 모시고 그 앞에서 침묵 속에서 긴 기도를 합니다. 다음 날 주님 수난 예식이 있을 때까지 꽃들과 초들로 둘러싸인 제대 위에 성체 현시 앞에서 공동체가 마라톤 경주 같은 긴 침묵 기도를 계속하는 것이죠. 내가 어렸을 때 이런 성체 신심행위는 감각적인 것으로부터 벗어나게 할 뿐만이 아니라 기도하는 신자들 사이에서 무릎을 꿇는 것, 그리고 성체를 바라보는 것, 외경심으로 가득 찬 조배 등은 특별히 관상의 형태로 우리를 이끌어, 이끌어 주었습니다. 여기에 약간의 상상력을 발휘하면은 신자들은 누구나 쉽게 성가의 가사가 나에게 하는 말처럼 실제로 다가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이러한 교회의 성체 공경 행위 안에서 우리는 천사들과 성인들의 무리와 함께 하느님을 찬양하는 것을 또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체 조배는 우리를 가톨릭 교회의 영적 보화의 풍요로움으로, 천상의 전례로, 영원한 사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의 전례 헌장에서 말하기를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신심 행사가 중요하긴 하지만 전례는 어떠한 신심 행사보다 우월하므로 그리스도 신자들의 신심 행사는 전례와 조화되고 또 어느 정도 전례에서 유래되며 또한 신자들을 전례로 인도하도록 마련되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거룩한 전례는 또한 미사 안에서 말씀과 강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고 또 전례는 본질적으로 개인 기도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공동체의 공적인 전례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거룩한 전례에 관한 헌장 칠 항에는 유명한 구절이 있는데요. 그리스도께서는 성교회 안에 특히 전례 행사 안에 항상 현존하신다. 그리스도께서는 미사 성제에 있어서 특히 성체 형상 안에 현존하시지만 미사를 집전하는 사제의 인격 안에도 현존하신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성경의 말씀 안에도 현존하시고 당신의 지체들이 모여서 공동 기도를 바칠 때에도 현존하십니다. 이렇게 전례 헌장에서는 분명히 전례 행위에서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현존의 영역을 확장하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례에 참석할 때 구경꾼으로서가 아니라 참여자로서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 필요성을 인식해 볼 수 있습니다.
성체 조배는 가톨릭 교회의 풍요로운 전통 안에서 지혜를 찾으려는 사람들에게 새롭게 회복해 갈 수 있는 매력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성체 조배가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져서 성체 조배 시간에 독서를 하고 강론을 하고 다양한 기도가 있고 동시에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성가를 부르고 때로는 성체 강복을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신심행위는 우리를 미사의 핵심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빵과 포도주의 형상 안에서 만날 수 있게끔 이끄는 기회가 되고 우리를 더 깊고 더 의식적인 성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따라서 성체 조배를 미사 전에 하면은 개인적으로 미사를 준비하는 기도가 될 수 있고 미사 후에 하면은 예수님과 더욱 깊고 지속적인 일치를 갖게 됩니다.
성체조배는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구체적인 체험들을 바탕으로 성체 성사를 생활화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성체 앞에서 기도하는 것은 계속해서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비록 성체조배의 기회가 지금은 내가 젊었을 때보다 훨씬 적어졌다고 할지라도 이 신심행위가 여전히 내 마음을 움직이고 영혼의 양식을 주고 큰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예, 성체 앞에서 기도하는 것은 개인적인 기도가 갖고 있지 않은 교회적인 측면도 있는데요. 바로 이것은 교회로 모여서 또 발전하고 성장시켜온 진정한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의 표징이 되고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께서 그분의 설교 이백칠십이 번 항에서 말씀하시기를 만일 당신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고 지체라고 하면은 주님의 식탁에 놓여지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의 신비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성찬에서 받는 것은 바로 당신 본인의 신비인 것입니다. 성체 조배에 대한 매력은 우리에게 단순하게 하느님을 만나도록 시간을 보내게 하며 그것을 시각적으로 또 직접적이고 즉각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모습으로 만나게 됩니다. 기도는 항상 신비와의 만남이고 이것이 나에게 더 분명해지는 것은 성체 앞에서 기도할 때입니다. 그때마다 주님이 계시고 그때마다 교회의 심장 안에서 내가 있는 듯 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러니 우리에게 있어 구체적으로 필요한 실천 사항은 먼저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기도는 시간을 들여서 해야 합니다. 공들이지 않고 되는 것은 하나도 없죠. 예, 성체 조배하는 시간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의 사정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가능한 한 시간을 정해서 방문하는 습관을 갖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사람은 직장에 가면서 좀 일찍 집을 나서서 성당에 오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퇴근하면서 성당에 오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낮에 오는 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 사정에 따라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충실하게 성체를 방문하는 동안 우리는 예수님을 닮게 되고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성체 조배는 현대인에게 하느님의 뜻을 가장 잘 실천할 수 있게 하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시간 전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계십시오.